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축하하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와주신 스포츠 장관님들과 귀빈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정부와 국민들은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전 세계인이 평화와 화합의 축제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해 왔습니다. 드디어 오늘 저녁 평창 올림픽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은 개막식이 시작되면 사람의 닫힌 마음을 열게 하는 장엄한 상원사 범종 소리를 들으시게 됩니다. 강원도 산골 다섯 아이가 정룡, 백호, 주작, 현무와 같은 고구려 벽화, 사신도에서 뛰쳐나온 신화 속의 동물들과 만나는 여행에 동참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가 하면 정선 아리랑 가락 속에 굴곡진 역사의 물결을 헤쳐온 뗏목 한 척을 보실 겁니다. All for the Future. 이 공연은 오늘 공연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발전된 아이씨티, 아이오티 기술로 미래의 문을 여는 시 공간을 공연으로 보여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전 세계인들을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평화의 촛불과 천대의 드론이 만들어내는 평화의 비둘기, 그리고 평화의 노래가 개막식장에 울려 퍼질 것입니다. 육체의 가장 빛나는 상태를 보여주는 게 올림픽입니다. 육체의 가장 참혹한 파괴의 상태를 보여주는 게 전쟁입니다. 전쟁을 멈추고 평화로 가자는 데서 고대 올림픽은 시작되었습니다. 아테네에 모인 선수들은 사람을 죽이던 창을 누가 더 멀리 던지는가를 겨루는 시합을 했습니다. 백병전을 하며 상대방을 죽이는 대신 레슬링을 하였습니다. 우리도 평창 올림픽이 열리는 기간 동안 휴전을 결의하였습니다. 군사적 대결을 중지하고 평화 교류를 시작하였습니다. 스포츠는 행동하는 평화입니다. 평창 올림픽의 최고의 레거시는 평화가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화해의 올림픽, 치유의 올림픽, 평화와 번영으로 도약하는 올림픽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땀과 눈물이 어린 각국 선수들의 열정과 도전, 이긴 자의 땀과 진 자의 눈물 모두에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슴 벅찬 감동의 순간들을 마음껏 즐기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림픽이 열리는 추운 강원도의 겨울, 대한민국 평창과 강릉의 겨울을 따뜻한 추억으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다행히 평소보다 덜 춥습니다. 하늘이 돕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밤 여덟 시에서 열 시는 체감 온도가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니 추위 대비 잘 하셔야 합니다. 개막식 중에 따뜻한 음료가 준비되어 있으니 드시고 앉아 계신 곳 뒤로 내려가면 난방 쉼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국 선수들이 입장하는 시간에 잠깐씩 뒤로 내려가셔서 몸을 녹이시고 또 준비된 어묵도 드시면서 관람을 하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아름다운 산은 겨울에 더 아름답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자기 인생의 겨울을 지날 때 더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하고 아름다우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